아, 저기 뜨거운 화재가 나타났다.
파워 청량돌 출동.
여심수 차은우.
최종병기 윤산하.
정의 캡틴 진진.
절대보스 문빈.
스마일 MJ.
무스퍼 블랙.
오케이, 준비 완료.
우리는
허!
제
제
업 아스트로.
아스트로.
네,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너비 아스트로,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예.
자, 오늘도 한 명씩 인사를 드려볼게요. 오늘은 각자의 스타일로 세상에서 제일 감미롭게 멜로디를 넣어서 안녕하세요,
감미롭게
진진입니다.
진진.
야, 근데 너 마이크 뭐냐?
왜요?
<laughs> 안녕하세요. 난 힙합 MJ.
안녕 여러분, 나는 산하.
안녕. 나는 락키.
안녕 베이비. 나는 은우.
워 반가워. 나는 비니.
자, 오늘 아주 감미롭게 인사를 해봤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루하 잘 들었나요? 야.
네, 멜로디를 넣어서 인사를 해봤는데 이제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것 같은데 뭐 각자 좋아하는 음악 장르 같은 거 우리 있잖아요.
네.
또.
힙합!
펑크!
R&B. 우리 로아가 이것도 궁금해할 것 같은데 멤버들이 요즘 듣는 노래 뭔지 휴대폰에 이제 음악 어플 열어서 얘기해 볼까요? 가장 최근에 들은 노래 뭡니까?
자, 한번 볼까요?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자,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자, 플레이리스트 들어갑니다.
저는 지바노프님의 진심.
아, 진심. 진심 너무 좋죠. 한 소절 불러주세요.
몰라요, 노래.
제가 알아요.
아, 불러주세요.
내 말이 진심일까요? 그대가 거짓일까요?
아, 맞네. 그 노래예요.
저는 여기까지. 권진아 님과 샘 김이 부르신.
아, 여기까지가
<laughs> 그 다른 노래.
뭐 편지 아니야?
끝인가 보.
저는 노래를 안 듣습니다.
오.
산하는 게임 PC 듣잖아요.
<laughs> 맞아요.
한 소절 불러주세요.
EPG 뭐였지?
삐지 불러줘요.
빰빰 바바밤 빰바밤.
라키 씨 듣는 거 있어요?
저는 뭐 다양하게 들어가지고 뭘 꼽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최근 가장 최근에 있는 노래.
가장 최근에 있는 거 Forever Young.
아, Blackpink in your area.
그거 알아요? 옛날 노래 알아요? 에이트님 알아요? 에이트 선배님.
에이트. 심장이 없어요?
심장이 없어 유명하죠.
아, 그거 말고.
잘 가요 내 사랑.
아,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보내줄게요. 기억 추억. 이거 어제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추억이다.
네, 아, 좋습니다.
추억이네.
방금 이야기한 노래들을 쭉 이어들으면 우리만의 그 playlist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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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럼 좀 더 특별하게 이 플레이리스트 이름을 하나 정해볼까요?
아, 그쵸, 그쵸, 좋아요.
그죠, 그죠.
아체들노 가자. 아체들노. 아스트로가 최근 들은 노래.
너무 길어, 너무 너무 길어.
오.
아체들노. 네 글자인데요?
<laughs> 더 줄여.
네 글자
두 글자로 해봐요. 두 글자로.
채널.
로들, 로들.
그게 뭐예요?
로아 들어요.
어, 괜찮네.
로들.
로들 갑시다. 로들.
그래요, 로드로 갑시다.
약간 로들송 느낌으로.
네. 오, 로들송.
<laughs> 로들송.
자, 아무튼 앞으로도 우리가 해봤는데 좋았던 거, 봤는데 예쁘고 멋있던 거 있으면 로아한테 다 말해줄게요. 그러니까 우리 유니버스에서 자주 만나요.
또 우리랑 같이 얘기하고 싶은 화제 있으면 유니버스 아스트로 플래닛 FNS 샵 라디오 on the bus story 태그 달고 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출동 대장이 있습니다. 오늘은 누구냐고요? 접니다.
아이고.
출동 대장한테는 힘도 있어요.
아이고, 대장이냐.
효과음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힘. 볼래요? 감독님 에코 주세요.
야.
아로하 사랑한다. 다른 멤버들도 해볼래요? 절대 안 됩니다. 또 이런 것도 있네요. 아로하 내 맘 알지?
방금 산하 입으로 한 거예요?
자기가 하고 자기가 웃는 거야.
아, 저처럼 효과음을 쓰고 싶으면 저한테 부탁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셨죠? 그럼 화재 진압하러 출동해볼까요? 멤버들 준비하시고 간다! 아스트로밖에 모르고 아스트로만 알고 싶은 아로하님, 어떤 음악 어플에 페스티벌 playlist가 있는데 너무너무 <laughs> 신기해요.
파스타 별.
페스티벌이 아니야?
아, 파스타별.
근데 맞게 읽는 줄 알았어.
아, 음악 어플에 파스타별 playlist가 있는데 너무너무 신기해요. 딱 파스타면이 익을 시간에 맞춰서 선곡해놓더라고요. 랑귀니는 10분.
링기니.
<laughs> 아, 눈이 안 링귀니는 10분. 푸실리는 11분. 우리 아스트로 노래로도 만들어보면 좋겠어요.
아, 좋아요.
파스타 만들 때 제일 어려운 게 면을 얼마나 익혀야 되는가 감 잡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딱 이 playlist가 끝날 때 면을 건져내면 알맞게 익는다고 합니다.
야.
파스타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네.
있어요, 있어.
있죠?
3분 파스타 만들어 본 적 있는 것
있나?
그 소스만 사가지고 따로
같은데. 그치?
맞아.
해가지고
아, 해본 적
있구나.
해본 적 있어요.
해본 적 있어, 우리.
있어, 있어.
라면은 라키 형, 은우 형이 자주 끓여줬는데 요리를 자주 하는 멤버는 누군 것 같습니까?
MJ죠.
에?
아, 혼자 먹을 때요.
혼자 먹을 때 자기 자신한테.
혼자 먹을 때는 다 각자 하죠.
뭐 저희는 각자한테 제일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다들 요리 솜씨가 좀 특별해요. 잘해요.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맞아요.
네.
못하는 건 아닌데 일단 각자만의 스타일이 또 있죠.
네. 네, 그쵸.
스타일이 아니라 못하는 거야.
<laughs>
네, 그럼 우리 이것도 만들어 봅시다. 아스트로 스타일 파스타 플레이리스트. 일단 어떤 면을 <laughs> 익혀볼 건지 그걸 정해야 하는데 우리는 어떤 걸 좋아하죠? 여기 뒤에 보면 사진이 있습니다.
네. 와, 이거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되게 좋아했어. 그 이거 있잖아. 옐보 마카로니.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옐보 마카로니.
여기. 옐보 마카로니. 이거 되게 맛있어.
아, 저걸 좋아해?
저거 맛있어.
아, 나 굵은 면도 좋아. 나는
저는
나 리카토니도 좋아해.
페투치네?
리카토니. 리가토니.
펜네랑 콩킬리에.
했네? 아, 근데 여기 있는 거 다 맛있는 건데.
난 다 처음 보는 것 같다. 왜?
나는 라자냐.
라산이 안 돼요.
여기 라키 친구 있네. 여기 라키 친구 있네.
어디?
뇨키.
그게 아닌가?
어디 어디?
여기 라키 친구 뇨키 있네. 뇨키.
뇨키 라키 뇨키
뇨키, 뇨키. 아, 난 뇨키.
뇨키 라키.
저는 스파게티면 그냥.
그냥
면도 종류가 다양하구나.
그러니까
그러게 처음 알았네.
이거는 어떻게, 이거 뭐야? 스피나크 탈라텔레? 이거 뭐야?
이거 실이야, 실, 실.
되게
뭐야?
약간 그거 같다. 메밀 같이.
그러게.
모밀.
자, 우리 취향은 이렇지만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게 가장 대중적인 걸로 해볼까요?
네.
스파게티 면!
아, 좋습니다.
아, 그래요.
좋습니다. Let's go.
해봅시다.
스파게티 면을 익히는 적당한 시간은 8분인데요.
예.
알단테로 드시려면 7분이 적당하다고 합니다.
아, 알죠, 알죠.
알단테 다들 아시죠? 겉은 잘 익었지만 속은 살짝 덜 익은 꼬들꼬들한 상태.
아, 그쵸. 그게 맛있어.
그게 어떻게 알단테요?
알지?
알단테로
단단한 테두리.
그래요?
오.
어?
오, 진짜 대박.
아닌데요?
<laughs> 알단테로 가보겠습니다.
아, 예.
푹 익힌 걸로 갈까요?
예.
아니 어떤 걸로 가볼까요?
알단테로 가요, 알단테.
아, 그러면 우리 노래를 보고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건데
알단테?
네.
플레이리스트가 총 7분?
7분.
7분.
7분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시간 계산을 잘해야 되는데 누가 담당하실래요?
아, 애매하다. 7분은 진짜 애매하다.
저,
아.
7분이면 딱 노래 두 곡 아니야?
3분 30초 아니면
두 곡인데 약간 되게 애매해. 3분짜리도 3분 30초? 한 4.
근데 우리 노래들이 다 좀 3분 초반대야.
맞아.
아, 그러면은
그래서 애매해.
맞아.
딱 7분 맞추긴 애매하다.
그러면 6분으로 가자.
아, 오케이 준비 완료.
아니,
알단테보다.
알단
인트로까지 넣어서 해.
알단테 뭐 딱딱한 거 먹고 싶어요?
딱단테.
딱딱한테.
딱단테.
자, 그러면 진진이 형이 맡아주십시오.
괜찮네.
네, 제가 한번 예, 계산해 보겠습니다.
한번 부탁드립니다.
부탁해 태양이 비출 때.
네, 참고할 노래 리스트는 밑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아로하의 파스타를 책임질 플레이리스트잖아요.
다음. 아, 여기 다 써 있구나.
그냥 시간만 채울 게 아니라 맛있게 파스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살려서 플레이를 짜보겠습니다.
이야.
야, 3분 30초들이 많네.
아, 그러게.
많아?
그렇네.
내 멋대로.
그럼 3분 26초, 33초.
내 멋대로 어느새 우린 Love Wheel.
아니면 요리할 때 듣기 좋은 곡을 먼저 뽑아볼까요?
그치, 약간
와.
신나야죠,
그거
요리할 때
신나야 돼.
먼저
신나야지.
예.
신나야지.
야, 아니 그래가 제일 기네.
합체장면.
그러니까. 야, 내 멋대로 어느새 우린 3분 30초씩이다.
뭐야, 내 거 이상해.
그냥 딱 하면 되겠네.
야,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아, 그래.
<laughs>
Treasure도 3분 30초.
내 이름을 부를 때 3분 30초인데?
내 이름 가자, 내 이름.
야!
내 이름 넣고.
내 이름 부를 때.
Love Wheel도 3분 30초다.
Love Wheel 좀 좋은데?
네이블 Love Wheel 갈까요? 네이블 Love Wheel.
네이브 Love Wheel 하면 좀 신나지 않을까?
네.
아, 신나지, 신나지.
그렇지.
그럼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저희의 아스트로 파스타 playlist는 네이브와 Love Wheel입니다.
야, 내 이름을 부를 때.
와.
네, 요리 다 됐어요.
빰빠밤빰.
똥똥똥 똥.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화제 진압 아스트로 스타일 파스타 playlist가
뿜. 빰빠밤빰.
예.
완성되었습니다.
에이.
네, 우리 로아 파스타 만들 때 요거 들으면서 해보세요. 훨씬 맛있어질 겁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대장의 권한으로 우리 히어로들에게 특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대장이네.
아로하에게 파스타 맛있게 먹으라고 달콤하게 말해주기. 저부터 할게요. 감독님, 저는 하트 뿅뿅 효과음 주세요. 우리 로아 파스타 꼭꼭 씹어 먹어요.
아, 목소리 엄청 귀엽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면 되잖아.
하트 뿅뿅.
굳이 효과음 필요한가?
아, 필요 없어.
그렇죠. 아, 저 먼저요?
형 먼저 하세요. 하트 뿅뿅 넣어드릴까요?
알았어요. 아, 네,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부탁할게요. 진진 씨.
네.
<clears throat> 우리 아로하 7분 동안 행복한 요리 시간. 하트 뿅뿅.
오, 더 귀엽네.
아, 근데 개 아팠어 방금.
<laughs> 부탁하세요, 멤버들한테.
저는 I love you로 해주세요.
누구한테 부탁하세요?
전 라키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아, 오케이.
아스트로가 만들어준 플레이리스트 듣고 파스타 맛있게 먹으세요. I love you.
오, 약간 스티치 같아, 스티치.
오, 야, 애니메이션.
오, 좋았다.
스티치 같았어, 스티치.
다음.
다음 라키 씨.
저요 동구
동구.
<laughs> 뭐로 해드릴까요?
무슨 말, 무슨 말?
동두루동.
<laughs> 3분 요리야, 무슨.
3분 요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로아 파스타 이제 다 됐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동두루동.
오.
오, 잘 살렸어. 좋아, 좋아.
야, 이게 이 집이 효과음 맛집이네.
저는 산하 씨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산하 씨는 이 파스타 완성된 거니까 완성을 좀 귀엽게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우리 로아 완성된 파스타 맛있게 먹고 푹 자요.
파스타 완성!
아이, 아이.
자, 마저 갑시다.
마지막.
<laughs> 압력밥솥 느낌이네. 저는 명준이 형.
아, 저군요.
MJ.
근데 약간 이제 리얼 찐친처럼 약간 전화 받으면 막 내가 전화하면 왜 전화했어? 끊어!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내가 로아한테 얘기할 테니까 형이 로아한테 장난 한번 쳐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로아 파스타 아스트로 생각하면서 맛있게 먹어요.
유리방에서 다시!
<laughs>
극단적이네.
극단적이다.
아, 나 만족해.
아, 만족해요.
만족해.
됐습니다. <laughs> 자, 다 했어요.
좋네요.
네.
네, 다 했나?
예.
또 우리 아로하 우리가 출동해줬으면 하는 뜨거운 화제가 있다면 유니버스 FNS의 샵 라디오 언더바 스토리 태그 달고 올려주세요. 출동 계획 꼼꼼하게 산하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어허, 좋아요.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주일 후에 만나요.
그럼 화제 진압 아스트로 다음 이 시간에도
가자!
가자. 나는 요리를 잘 못하는 것 같아.
아, 왜 그래 비나, 너 <clears throat> 잘해.
아니야. 난 적당히를 모른단 말이야. 나도 아로하도 적당히 사랑하는 게 아니고 엄청 많이 사랑한다고.
야 인마, 그건 나도야. 아로하!
사랑해.